그러니까 39일 동안에 뭐냐? 마귀의, 그러니까 저 이 니느웨성의 백성들을 심령 속에서 쫓겨나갔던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그놈들이 어디에 들어갔는가? 요나 속에 다 들어가 버린 겁니다. 그 요나 속에 다 들어가니까 하는 말이 뭐냐면, 맨 먼저 하는 말이 뭐, 저 성 무너뜨리십시오. 그게 뭐냐? 마귀의 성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. 그래 이걸 보면서 너무나 요나가 제가 볼 때는 아까운 겁니다. 아니, 이 정도의 지금 제2단계 양육의 단계, 양육이다. 니느웨 성을 갖다가 양육의 단계에 들어갔다면은, 니느웨 성이 양육의 단계에 들어갔다면 요나서가 4장에서 끝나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요나가 맨 마지막 질문이, 야!